자, 갑시다. 이번에 보스가 또 뭐, 어?
あなたたち。
한 세 장에 갇혀있냐? 진짜 아스나 같다, 맞죠? 이러니까.
ヒイラギ。
アスカ先輩。
アリアドネで追ってきた黒犬もいましたね。
아스나도 세 장이 갇히잖아요, 나중에. 소드아트 온라인에.
どうしてあなたまで。
<laughs> 柊さんの代わりにお手伝いすることになりまして。
ヒイラギ、今そこから出して
닮기도 했어, 실제로.
もうちょっとの辛抱です。
はっ、まずはその犬っころに引導を渡してやるとするか。
まあ、先輩はそこでゆっくり観戦してなよ。
자, 깔끔하게 잡아봅시다, 우리.
あなたたち。いけない、下がりなさい。
응? 아, 역시 새 나왔네. 합체하는 거 아니야, 둘이? 아니네? 아, 또 동족도 막 공격하고 그러네? 얘, 이거 생긴 게 그거 같지 않아요? 유향의 커스 오브 드래곤이라고 아세요? 좀 닮은 것 같은데?
こいつは。
レイブンのグリード。
아니면 말고 뭐.
いいから逃げなさい。憑依度 A ランク以上、あなたたちのかなう相手じゃない。私は自分で何とかするから。
黙ってろ。いいから目を見開いてそこで見ていやがれ。俺たちがただお前かどうかを。
아, 나 주인공 저런 데서 한 거 너무 싫어. 아, 유희왕도 했어요, 저. 과거에 duelist 했다니까요, 저도. 듀얼 이렇게 하면서.
先輩方に教わった強さ、存分に振るわせていた だきます。
딱 언제까지 했더라, 제가? 어쨌든 유희왕 GX 시절에 했어요, 저는 유희왕을.
証明してやるさ。
딱 그때까지만 하고 안 했어요.
変われたってことをね。
お前らが取り戻させてくれた炎、とっ くり見 てもらおうか。
아우, 쟤는 진짜 저런 데서 당당히도 말한다.
森宮学園生徒会長として柊さん、あなたを保護します。
아, 물맛 좋다. 일단 속성이 무네요. 아.
交 代します ね。
일단 우리 소라로 갑시다, 소라.
交代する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패턴, 아우, 야. 패턴부터 익힌 게 중요하거든요, 지금. 날았다, 날았다, 날았다. 날면 돌진기 쓸 거거든요, 분명히. 아니네.
砕け散れ。
자, 치고 빠지는 게 중요해. 이 게임은 다크소울 같은 게임이라서 안 맞는 게 중요해. 이런 거 한 대 맞으면 피가 무조건 4분의 1 이상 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최대한 안 맞고 플레이하는 게 중요해요. 오래 걸리더라도. 아, 뭐야!
しますね。
이게 왜 맞아? 나 피했잖아, 야! 회오리다. 회오리 이거 피할 수 있어, 이렇게. 오케이. 이건 달리면서 피하면 피해집니다. 자, 날죠, 날죠, 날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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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굴러야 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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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이때 막 쳐야 돼, 막 쳐야 돼. 자, 이거 회오리 오죠, 회오리. 회오리는 굴러서 피해주면 됩니다. 이거, 야, 쉬운데, 이거? 자, 치고 빠지고, 치고 빠져야 돼. 또 나왔죠. 아, 이거 피하면 돼, 피하면 돼. 가까이 있다가, 가까이 있으면, 오케이, 좋았어. 지금 패턴 매우 좋죠? 이 보스는 패턴이 좀 쉽네. 또 난다, 또 날 때는 가까이 있어요. 가까이 있다가 올 때쯤에 뒤로 빠져.
訓練不足です。
왜 맞았냐? 야, 피했잖아! 이상한 게임 봐. 나 분명 피했는데. 맞죠? 이 판정이 이상해, 게임이. 아, 괜찮아요, 괜찮아. 아, 이게 왜 맞아? 아, 진짜 이상하네, 판정. 아니, 이렇게 맞으면 맞는다는 거 보여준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원래 보스는 이렇게 맞으면서 배우는 거예요. 아싸리 점프한 게 낫겠다, 맞죠? 아, 점프해도 맞는구나.
変わります。
점프해도 맞아요. 안 돼요, 안 돼. 그냥 운으로 피해.
ハーミットセン。
운으로 피하는 게 답이다. 차라리 쉴드 걸어요. 쉴드 걸면 괜찮아. 이 쉴드가 무적이거든요, 무적.
輝け、金色のマザー。
자, 이렇게 기 모아서 한번 써주고.
ああ、
ハーミット。
マキシマム。
이거 쓰면 피가 차거든요. 보이죠? 주인공 피 차는 거.
ハーミットセン。終わりです。
이거 쉴드 쳐지면 무적이라서 괜찮아. 이거 쉴드 쳐졌을 때는 미친듯이 쳐도 돼요. 이렇게 한 대는 무조건 막아줘요. 자, 미리 쉴드 겁시다. 쉴드 걸고 가면 돼. 보셨죠? 아, 이거는 내가 잘 피했다.
쉴드를 잘 써주는 게 이 게임의 공략 비법입니다, 여러분. 또 쉴드가 가까이서 쳐지면 데미지 들어가니까 가까이서 쳐주세요, 가까이서. 자, 쉴드 미리 쳐주고 도망쳐, 도망쳐.
結界よ。
さて、まだまだ行くぜ。
자, 이 회오리 쓸 때 뒤로 가서, 자, 이거 EX 스킬 한 방 먹여주고, 자, 미리 한 번 더 써줍시다. 나 진짜 잘한다, 맞죠? 나 소질 있는 것 같아, 이 게임에. 이렇게 잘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게임을. 나 좀 잘하는 것 같아, 내가 하면서도. 자, 뒤로 돌아서 EX 스킬 한 방 먹여주고,
金色の魔弾。
자, 쉴드 걸어주고. 2회차라뇨. 1회차, 1회차. 자, 이렇게 피해주고 평타, 평타, 평타. 쉴드 걸고, 자, 이렇게 이렇게 돌아주면서 또 한번 쉴드 걸고 평타, 평타, 평타. 얘 약점이 가까이 붙으면 되네.
まだまだこれからです。刃よ。
또 피해줘야 돼. 이거는 맞으면 안 돼. 맞으면 부끄러운 거야, 얘한테.
結界よ。
알겠죠?
結界よ。
게임만큼 바밀요. 바밀이란 게 어떤 거 말한 거예요? 어떤 건지 말씀해 주시면 거기에 따라 답변이 좀 다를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스팸 전화 왔다. 끊을게요. 스팸 전화 와가지고. 아, 스팸 전화 때문에 놀라서 한 대 맞았잖아. 아, 스팸 전화 이거 어떻게 내 번호 하냐. 맨날 차단 거는데? 좀 신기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스팸을 제가 맨날 차단 걸거든요? 맨날 와. 하루에 2번은 와요, 진짜 전화가. 아, 그거요? 아니요. 사람이 없어요. 대상이 없기 때문에 못해, 나는. 못해요. 진짜 못해. 그것도 상대가 있어야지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結界よ。
그거 어떻게 해. 상대가 없는데, 맞죠? 지역번호 차단요? 그 지역번호로 오는 게 아닌데, 보니까.
貫く。
자, 쉴드 걸고 떨어질 때쯤에 굴러주고, 자, 회오리 공격하기를 기다립시다.
이 보스는 좀 많이 쉽다, 맞죠?
結界 よ。
자, 쉴드 걸고 한 번 더 걸고, 자, EX 스킬
スフィア。
조금만 몇 대만 더 때리면 되겠다.
ハーミットシェル。
그 다음 필살기로 마무리 지읍시다. 한 번 더 걸고.
ハーミットシェル。
넌 죽었다 이 자식아.
今です。
와, 진짜 잘한다. 진짜 어려운 보스인데. 소라.
頼みます。
援護します。
야, 진짜 어려운 보스를 이렇게 잘하다니. 아니요, 그냥 스팸 전화 돼 있던데. 그냥 대놓고.
カオス・エルドラロ。
아마 인터넷 전화로 온 것 같아요, 보니까 번호가. 아니, 서울에서 온 거네? 그것도 지역번호 좀 해제하긴 그렇잖아요, 서울인데.
まだ倒れないのか。
なんて生命力。
さすがは脅威度 A ランク。
時坂君。
そうか。受け取れ、ヒイラギ。
아우, 야, 너 연출 봐. 아, 진짜 쌈마이 난다, 맞죠? B급 게임의 감성이 참 잘 묻어나와, 이 게임은.
エクセリオンハーツ、断罪の剣、クリミナルブランド。
장점이. 아니요, 이 캐릭터 다 안경 끼던데요? 저 안경 별로 안 좋아하는데 다 안경 끼고 나오던데? 아마 이게 페르소나도 그렇잖아요. 섀도우 월드 가면 안경 끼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거 아닐까요? 그런 거야, 그런 거. 알겠죠?
戻ってこられた。
ああ、そうみたいだ な。
아, 속지 마세요.
柊さんは？
ヒイラギ。
アスカ先輩。
やれやれ、さすがというか。
안경 선생님 누가 그랬어요?
俺たちが手こずった相手 を一撃で仕留めるとはな。
이상한 사람이네, 맞죠?
ええ、さすがはネメシスの執行者ですね。
先輩、大丈夫ですか？
수인 속성 없어요. 그냥 케모노 프렌즈를 너무 재밌게 봐서 그냥 달아줬어요.
まさか捕まって怪我でもしたんじゃ。
여보로 케모노 안 봤어요? 케모노 프렌즈 아직 안 봐?
どうして来たの？
그 명작을?
あ、
何度も言ったでしょ。あなたたちは素人だって。それなのにこんな基地までわざわざ乗り込んできて。
오타쿠? 아닙니다. 저는 코스프레야.
何かあったらどうするつもりだったの。
でも。
美月さんも美月さんです。裏の世界に一般人を巻き込まない。
아, 뭐 아니에요. 뭘 소리를 좋아하는 팬지야 내가.
ゾディアックに おいても守られているルールのはずでしょ。
아니야.
なのにどうして時坂君たちをここまで案内しているんですか。
それは。
자, 구해주고도 욕먹는다 맞죠? 이 잘못된 거 아니야?
そいつはこっちのセリフだっての。お前、どれだけ周りに心配かけたか分かってんのか。俺たちにだけじゃねえ。くぐら屋のまゆちゃんにじいさん、カフェのマスター、雪野さんもお前のことを心配していた。なのに、そんな協力者にすら相談もせずに一人で突っ走って、挙句の果てに、あんな鳥かごに閉じ込められる羽目に陥りやがった。そんなのがプロの仕事なのか。
まあ、確かに素人っぽいかもね。
俺が言うのもなんだが、少しばかり無謀だったようだな。
私がいなくなっても代わりはいくらでもいるわ。この程度の危機すら乗り越えられないのだとすれば、私に執行者たる資格はない。ネメシスの人間としていつでも果てる覚悟はできている。
얘네들 뭐 세뇌당했어요. 무슨 말하는 게?
柊さん。
거의 세뇌당한 수준인데 저런 말은.
すでに サイフォンを通 じて状況は本部に伝わっている。私が命を落としたら、より上位の執行者が派遣されるでしょう。グリムグリードの脅威すらたやすく退けられるような実力者が。その方があなたたちにとっても。
いいわけねえだろ。
야, 주먹 한 대 쳐라 빨리 얼굴. 이때 한 대 치는 건데?
俺も、ここにいる空や勇気、シオ先輩も、わけのわからねえ異界かなんぞに巻き込まれながら、それでも無事に日常に戻ってこられた。
뺨이나 뭐 어디든. 안 치네요. 아, 설교 타임 시작됐다.
お前に導かれて、みんなで力を合わせることで。だが、もしお前を失ったら、俺たちはもう日常に戻れねえ。たとえどんなすごい後任ってのが代わりに来たとしてもな。
どうして？
決まってんだろうが。お前がとっく に仲間として、俺たちの日常の一部になってい るからだろうが。
아, 또 동료 나왔다. 일상의 일부. 씨, 미치겠다.
その通りですよ。
アスカ先輩やコウ先輩がいてくれたから、私。
まあ、なにわ節ってのは僕のスタイルじゃないけど、公認ってのは先輩ほど頼りになる保証もないしね。
はっ、素直じゃねえな。だが確かに縁ってのは一方的に切れるもんじゃねえ。
これまで柊さんがこの地で結んできた絆、枷と捉えるか力と捉えるかはあくまであなた次第でしょう。
어휴, 유대도 나왔습니다. 키즈나 나왔어요.
私の負けね。あなたたちには今まで手伝ってもらった借りもある。それを踏み倒して消えようなんて、不義理もいいところだったわね。
そんでこっちはその何倍もお前 に借りがある。
자, 이렇게 아스카가 마음을 열게 되었네요.
そう簡単に貸し逃げできると思うんじゃねえぞ。
훌쩍 에헤가 뭐야 이게. 씨. 대사가 저게 뭐야, 훌쩍 에헤래.
ああ、もうどこの青春ドラマなんだか。
まあこういうのもたまには悪くねえだろう。
<laughs> そうですね。
안개가 안 사라졌네요, 근데?
これって。
霧がまた濃くなりやがっただと。
어?
え、元凶は倒したんじゃないの？
残念ですが、先ほどの魔鳥は真の元凶ではありません。恐るべき力を秘めたエルダーグリードではありましたが、
え？
どういうことだ。
あの魔鳥も黒犬と同じく眷属でしかないということよ。そもそも商店街の異界で私を捕らえた相手は他にいる。
아, 따로 있다고?
不気味な笑い声を響かせ、左右の影の手を操る存在。それこそが真の元凶。グリムグリードに違いないわ。
そんな。
ならその真の元凶は一体どこにいるんだ。
근데 이런 게 배우가 있어야 재밌죠. 없으면 좀 그렇잖아.
今まで現れた眷属にヒントがあるのかもしれません。
어?
一見バラバラに見えますが、共通点のようなものがありますし。
공통점이 있었어요?
私も同じ考えです。
개, 새, 손.
影の手、黒犬、魔鳥、そういったものが登場するような伝説や おとぎ話めいた何か。
그런 거에 등장한 옛날 나 그런 거 모르는데?
それが元凶を呼び寄せる特異点となったのかもしれない。
그게 뭐냐?
伝説やおとぎ話。
ああ、もう わけわかんないって。
아, 맞다. 주인공 소코친구가 그 동화책 읽고 있다 했잖아요.
なんだ、妙に引っかかるような。
맞죠? 그 동화가 단서 같은데? 야이씨, 내가 말했는데 너가 기억 떠올리면 내가 뭐가 되냐?
まさか。
時坂君？
いや、さすがにそんなはずは ねえだ ろうが。
아, 내가 좀 민망해지게, 맞죠?
もしもし、こうちゃん？
もしもし、しおりか？お前今どこにいる？
どこって、学園だよ。もうとっくに放課後だけど。こうちゃんの方こそどこにいるの？いきなり早退するなんて。
いや、それは。
なんて。 <laughs> ちゃんとわかってるから。柊さんが休んでいることと何か関係があるんでしょ？だってこうちゃんずっと上の空だったし。トワ先生にそれとなく聞いたら何か事情があるみたいだったから。大丈夫？無茶とかしてない？
たく、かなわねえな。ああ、大丈夫だ。こっちは心配すんな。それより、なあしおり、最近、童話を読んでただろ？あれってどういうものなんだ？
え？ The Witch of Misty Castle のこと？
The Witch of Misty Castle이라네?
<laughs> 英語の童話だから、訳すと、 霧の城の 魔女。
아, 얘가 그럼 최종 보스겠다, 맞죠?
ざっくり言うと、黒犬とか大ガラスを操る影の手を持つ魔女が出てくるの。中世が舞台で不気味なんだけど、綺麗で幻想的な情景が浮かんで、
근데 주인공도 센스가 없다. 이런 거 스피커폰으로 들어야지.
教訓的な童話としても完成度が高くて面白かったんだよ。あ、でも図書館に返しに行ったら、司書の人にこんな本あったかしらなんて言われちゃって、なんだか不思議だよね。あれ？
응?
しおり。
뭐야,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이거?
あ、
先輩。
おい、今の声は。
学園だ。
ちょっと先輩。
뭐야, 이거 끝난 게 아니네요, 아직.
そういうことだったのね。私たちも急ぎましょう。
もしもし、京香さん、すぐに学園方面の状況を。
오야. <coughs> 야, 5장 진짜 길다. 끝날 법 하면 또 뭔가 사건이 터지네요.
こいつは。
遅かったみたいね。
우와, 이거 진짜 세 보이는데, 던전? 야, 학교가 던전화 됐어, 아예. 이거 페르소나 3 느낌 안 나요?
城みたいな影が見えるが。
まさか、あれが学園？
一体何が起きてるのさ。
アスカさん。
지금 느낌은 거의 최종화 온 것 같아, 느낌이. 맞죠?
アスカさん、よかった。よかったです。
どうやら無事乗り越えられたようだね。
はい、仲間たちの
아, 동료들의 힘을 빌려 극복했다래. 나 저런 데서 왜 이렇게 싫지?
お疲れ様です、お嬢様。柊さんも無事にお戻りになられたようですね。
ご迷惑をおかけしました。
それで状況は？
つい先ほど大規模な異界化が発生しました。
와, 대규모 이게야?
第一種警戒態勢を発令し、周辺の封鎖は完了しています。ただ、まだ下校していなかった一部の生徒や学園関係者が巻き込まれてしまったようで。
そうらしいな。しおりも亮太も純もとわねえまで繋がらねえ。
야, 다 끌려갔네.
千秋先輩や舞部長にもです。
やはり起きてしまったのですね。グリムグリードによる現実世界そのものへのイクリプスが。
근데 왜 하필 학교였을까요?
倉敷さんが図書館で借りた童話こそが特異点だった。過去に古い魔導書が異界化を引き起こした例もあるけれど。
なんで学園の図書館にそんなものがあるのさ。
<laughs> 何か裏がありそうだな。だが考えるのはとりあえず後回しだろう。
ええ、巻き込まれた生徒たちを一刻も早く助けないと。
柊さん。
ええ、私たちも改めて協力すべきでしょう。
어야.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美月さん。
ふん。ならばバックアップは我々に任せたまえ。
아우. 근데 얘가 악역이 아니네요?
ミクリア様。友明さん。
은근히 착한데? 생긴 건 악역같이 생겨가지고.
見せてもらうよ、美月君。
얘 착한 앤데?
ネメシスのお嬢さん。恩衆としがらみを超えた先の大いなる輝きというものをね。
誰この人。
美月先輩の知り合いみたいだけど。
相変わらずめんどくせえしがらみがありそうだな。
달의 소마와 태양의 소마를 받았다. 뭐 핵심 아이템인가 이게? 한 번도 써본 기억이 없는 것 같은데 썼나? 마녀의 가시나무성.